예, 안녕하십니까. 선일금고입니다. 오늘은 메타셀 제품 중에 메타알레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뿌레 제품은 기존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 오늘은 메타알레 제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에 보시는 어, 흰색 그 금고가 메타알레 제품입니다. 가까이 보시면 이렇게 메타셀이라는 로고가 예, 이렇게 디자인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스타트 버튼입니다. 그리고 지문인식 패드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타알레 제품은 메타뿌레와 다르게 전면이 어, 플라스틱 커버로 한 번 더 보강, 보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문짝 두께나 이런 부분이 좀 조금 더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전면에 보면은 이 부분은 이제 어, 플라스틱 패널이 디자인 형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몸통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몸통 전체가 이렇게 가까이 보시면 전체가 이제 레자로 이렇게 커버가 씌워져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위에도 몸통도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제가 이렇게 습자지 같은 걸로 덮어놨는데, 전체가, 몸통 전체가 이렇게 어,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메타뿌레 같은 경우에는 몸통이 기본 뭐 흰, 흰색도 있고, 그 다음에 그 그린 색깔도 있고 블루 색깔도 있는데, 철판으로만 한 겹으로만 되어 있는데, 메타알레 제품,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철판 위에다가 어, 스크래치가 좀 강하게 보완이 되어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레자로 이렇게 한 번 더 어, 커버를 씌워 놨습니다. 상당히 견고하게 되어 있네요. 문을 열어보시면
비밀번호 또는 지문을 입력하여 주십시오.
기본적인 시스템은 동일합니다. 비밀번호 혹은 지문 둘 중에 하나만 해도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고, 지문은 총 열 개까지, 그리고 비밀번호는 네 자리에서 스무 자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잠금이 해제되었 문이
기본적인 이제 뭐 운영 방법이라든지 내부 구성은 메타셀 뿌레 제품하고 동일합니다. 선반은 이렇게 한 개가 되어 있고요. 아래 위로 사 단에 걸쳐서 조정이 가능하고, 추가로 이제 선반이 필요하시면 어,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뒤에 보면 이제 어, 비밀번호 변경 버튼이 S 버튼이 이걸 활용을 해서 비밀번호 혹은 지문을 등록하게 됩니다. 이 부분은 이제 경보기입니다. 온오프 기능이 있고, 그리고 어, 건전지 네 개로 해서 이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건전지는 이제 육 개월에서 일 년 사이에 한 번씩 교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메타셀 제품은 여기에 어, 엘이디 등이 이렇게 뒤에 숨어 있습니다. 어두운 환경 속에서 내부를 어, 비추게 됩니다. 예, 그리고 상단에는 서랍이 하나 있고 중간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선반이 아래 위로 높이 조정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구멍이 세 개가 있고, 예, 우측에는 이제 구멍이 두 개가 있고 고정형 잠금 볼트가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잠금 볼트 장치 같은 경우에는 활동형 잠금 볼트 이렇게 세 개가 있고 십구 밀리미터로 어, 저가형 모델 대비해서 좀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데코레이션 개념으로 이렇게 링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나오미나 그다음 메타셀 뽀레 이런 거하고 동일하고, 어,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문짝 두께가 이렇게 어, 조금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안에 있는 철판으로 다 보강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디자인 기념으로 이렇게 커버를 씌워놨기 때문에 어, 메타뿌레 제품하고는 좀 틀립니다. 메타뿌레 제품은 두께가 한 요 정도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메타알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두께가 이렇게 조금 더 두껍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좌측에 보시면 동그란 C타입 형태의 이제 휴대폰 충전 구멍이 있습니다. 건전지가 내부에 있기 때문에 완전히 방전되면 이렇게 문을 닫아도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C타입 형태로 휴대폰 충전기를 활용을 해서 어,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문을 닫아 주시면 이렇게 문을 자동으로 닫히게 됩니다.
문이 닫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시면 좀 깔끔한 디자인의 상하에 아이보리 색깔로 해서 깔끔한 형태로 이제 신규 제품이 이렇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이제 메타셀 제품은 몸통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 아, 문짝, 문짝이 디자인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리고 문짝 두께가 조금 더 두껍게 설계되어 있느냐, 이렇게 따라 가지고 어, 제품을 구별할 수가 있습니다. 예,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좋죠. 보시면 측면에도 이렇게 형태로 몸통이 전체가 이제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옆에 보시면 이 제품은 이제 나오미 제품이고, 이 제품은 메타알레 제품인데, 나오미 제품 대비해서도 문짝이 조금 두껍게 되어 있죠. 보시면 두께가 틀립니다. 예, 좀 튼튼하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제원치나 아, 나머지 무게 이런 부분은 상세 설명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